네, 안녕하세요. 쫄병아리 여러분들. 날씨도 화창하고 평일 낮에 아주 분위기 좋은 카페들이 많다는 네, 효창공원 쪽으로 와봤습니다. 와, 근데 아직까지는 대낮은 해가 너무 뜨겁습니다. 아, 여기 우리가 가야 되는 카페야?
네, 맞아요. 민경님, 느좋이라고 아세요?
응? 느좋이 뭐야?
요즘에 느좋 카페.
느좋 카페?
네, 그런 식으로 많이 써요.
아, 무슨 좋은 카페인 것 같은데 느가 뭐지? 느, 느리게, 느긋한? 느그들이?
느그들이 좋아하는 카페.
어. 뭐야? 느?
느낌 좋은.
아, 느낌. 어.
그래서 요즘 느좋 카페를 찾아다니는 사람들이 많아서 저희도 효창동에 있는 느좋 카페들을 둘러볼 예정입니다.
어. 아, 느좋 카페. 어.
여기도 이제 느좋 카페 중 하나인데 어떠세요, 느낌?
굉장히 깔끔하고 그린색이 뭔가 좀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느낌도 있는 것 같고 그런 느낌이 있는 카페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준비한 이게 레몬버터 파스타고요.
와,
위에 치즈가 뿌려져 있어서 드시기 전에 한번 잘 섞으시고 드시면 돼요. 코쿤버거인데 그냥 고기에 구운 파프리카하고 루꼴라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감사합니다. 이게 레몬 버터 파스타래요. 오일 파스타 느낌처럼 그냥 소스는 없는 것 같아요. 파스타 먹어볼게요. 상큼한 파스타는 처음 먹어보는데 먹을수록 되게 묘하게 약간 중독되는 맛이 있는 것 같아요. 먹다 보니까 뭔가 간이 세지 않은데 뭔가 입은 깔끔해지면서 나도 모르게 계속 이거를 포크를 돌리고 있다고 해야 되나요? 음. 버터로 했는데도 느끼하지 않아. 향긋하고 새콤하고 부드럽고 짭조름하다. 요게 전체 딱 맛 표현인 것 같아요. 새로움의 매직. 어, 저는 맛있게 먹었어요. 감자인 줄 알았는데 고구마예요. 자, 요거는, 어, 요거는 무슨 소스죠? 응? 달달하니 맛있어요. 이 소스 그 소스인가? 새콤하고 시큼한. 응.
김이상국 얘기하고 있어요.
어?
<laughs> 먹고 싶어서 그런 거죠.
김이상국.
김이상국 출동.
요거트?
저도 한번 김사공이 되어보겠습니다.
너네 왜 갑자기 적극적으로 그래?
감사합니다. 뭔가 마요네즈,
요거트?
마요네즈 맛도 나는데 살짝.
물어보면 되지.
사장님, 고구마 튀김에 같이 나온 소스는
아, 랜치 소스.
요거트가 혹시 들어가요?
다 틀렸네.
오.
여러분 보셨죠? 사워크림 들어갔다 얘기했죠?
전혀 안 들어갔다고 하시네, 요거트는.
<clears throat> 아직 죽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네. 음, 달달하니까 손이 가고 또 이 소스가 상큼하고 이러니까 계속 찍어 먹게 돼요. 자, 그러면 저희가 버거를 먹어봐야 되는데요. 잘라볼게요. 와, 묵직해. 패티가 뭉쳐져 있는 패티가 아니고 불고기를 볶아서 넣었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음, 패티를 막 다져서 만들지 않아서 고기 식감과 훨씬 더 네, 있고요. 구운 파프리카 향도 너무 좋고요. 고급스러운 수제버거를 먹는 것 같은 느낌이. 음. 햄버거를 먹는데 요 루꼴라랑 이런 것 때문에 건강한 햄버거를 먹는 것 같은 느낌? 음, 여기서 약간 음, 이것도 너무 새콤만 했으면 조금 아우 셔 이랬을 것 같은데 달달함이 있는 상콤함이라서 전 좋아요. 효창공원이라고 하면 사실 바로 옆에 숙대가 있지 않습니까? 숙대 학생들이 많이 찾는 카페가 있다고 해서 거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번에 온 요 카페는요, 효창공원 앞에 있는 카페예요. 여기는 프렌치 토스트가 굉장히 유명한 곳이에요.
이건 잠봉 프렌치 토스트.
잠봉, 이건 이제 잠봉 프렌치 토스트고요. 이건 또 이제 토마토 스튜. 프렌치 토스트를 한번 먹어볼까요?
내가 생각했던 프렌치토스트 느낌은 아니에요. 그 옛날에 기본적인 프렌치토스트 있잖아요. 그런 느낌을 좋아하는데 어, 요거는 이렇게 시럽 밑에 있어서 시럽을 찍어가지고 음, 잠봉을 올려서 먹으니까 단짠의 느낌이 음. 여기, 여기 계란도 이렇게 있어요. 반숙인가 봐. 이렇게 해서 저는 그러면 이렇게 올려서 먹어볼게요. 음. 저는 계란을 좋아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 계란 올려서 먹는 게 되게 부드럽고 좋은데요. 음. 프렌치토스트를 너무 먹고 싶어서 대구 갔을 때도 프렌치토스트 집을 찾아가지고 갔는데 다 팔리고 다 막 없고 막 이래갖고, 그래서 그 프렌치토스트의 그 간절함이 계속 제 몸 안에 있었는데 오늘 이렇게 먹었더니 더 신나게 먹었던 것 같고, 새로운 프렌치토스트였는데 그것 또한 제 입맛에 맞아서 주문하고 좀 기다리긴 했지만 그 기다린 만큼의 보람이 있는 어, 그런 맛이었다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번에는 스튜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토마토 스튜 왜 시켜 먹는지 모르겠어.
음.
어떤 이유에서 시키지?
뜨끈하게 가볍게 먹기 좋다는.
그럼 난 국을 먹고 찌개를 먹고 탕을 먹지. 스튜를 시킬 거면 다른 거 하나 더 시킬 것 같다라는 생각이 저는 개인적으로. 근데 먹으면 또 맛있고 좋아하거든요. 근데 스튜를 시켜 먹어본 적은 없어. 음. 어, 근데 이 스튜에다가 삶은 요 반숙의 달걀이 또 은근 잘 어울려요. 어. 음. 음. 이게 뭐야? 삼정 크림라떼? 서비스는 꼭 먹어야 되는 거 알죠? 시킨 건 남기더라도 서비스는 먹어라.
음, 나도 커피를 요즘 잘 웬만큼 안 먹으려고 하는데 너무 부드럽고 커피 맛이 많이 강하지 않아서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음, 서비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는 저희가 뭐 이제 토스트 빵도 먹었고 또 햄버거, 파스타 다 먹지 않았습니까? 디저트로는 아, 요것도 참 매력 있는 어떤 거냐면요. 바로 구운 과자. 약간 또 우린 또 식감을 좋아하니까 씹혀야 되거든. 우리 그 바삭바삭한 그 식감이 느낄 수 있는 구운 과자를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사람들이 진짜 많다. 사장님, 혹시 어떤 쿠키가 제일 잘 나가요?
네. 저희 원래 공덕이 일 호점인데 공덕에서 키나망으로 유명했거든요. 그래서 키나망 그대로 여기서도 하고 있고 아몬드 키나망이 제일 많이 나가요.
아, 그래요?
플레인 키나망도 여럿이 나눠 많이 드시고
하나씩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캐러멜 아몬드 크루아상이랑.
사람이 너무 많은 관계로 구석에 네, 조그만하게 앉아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아만쿠키의 제일 기본 플레인이었어요. 플레인. 음. 플레인은 쿠키라는 느낌보다는 페스츄리를 압축해서 조금 더 바삭하게 구운 듯한 느낌? 근데 식감은 뭔가 바삭하면서 쫀득한 느낌? 음. 자, 요거는 아몬드. 음. 음. 요건 또 완전 다른 느낌이에요. 달달하면서도 약간 고소한데 식감이 진짜 바삭하니 음. 음, 아몬드 식감이 좀 고소하고 달달 고소. 음. 아까 이건 뭐였지?
바닐라 빈이요. 바닐라.
약간 그런 느낌도 있어요. 우리 시리얼.
에너지바.
음. 근데 거기 초코가 안 묻어있는 정말 바삭한 에너지바 있죠? 근데 약간 마지막에는 쓴맛도 나.
맞아요.
그지?
끝맛에.
음. 지금까지는 아몬드 일 위. 이건 뭐지?
에스프레소.
약간 커피 향이 살짝 나요. 음. 근데 식감은 너무 좋아요. 바닐라빈은 약간 좀 마지막 끝맛이 약간 좀 쓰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요건 약간 커피 향에 향이 머금고 있으니까. 자, 요거 네 등분이니까 하나씩 먹어.
음, 또 이건 되게 담백해요. 겉에는 바사삭인데 으스러져. 어? 초코가 들었어. 음. 없는 끝부분을 먹었을 때는 뭔가 담백하고 초코 시럽이 들어가 있는 걸 먹으니까 조금 더 맛있어요. 있는 게 나아.
있는 게 훨씬 맛있어요.
맞지? 밋밋한 크로와상이었는데 거기에 약간 옷, 옷을 입히니까, 초코 옷을 입히니까 달달하고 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네, 오늘 느낌 좋은 카페들을 한번 둘러봤는데요. 어, 오늘 또 새로운 음식들을 또 맞이하게 돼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고 그 새로움이 또 맛이 있어서 더 기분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시면 디저트 카페 너무너무 많이 있고 또 맛있는 곳도 많으니까요. 효창공원 앞 좋은 것 같습니다.